됐어. 됐어. 자, 이제 고려대학교 마무리 평가 진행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 소재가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요 그림, 요 그림이 좀 제일 좀 무난하고 요 그림으로 좀 바꿔낸 패턴들이 많다 보니까 어, 그쵸? 뭐 이런 그림도 있었고 뭐 연습했을 때는 여러 가지 느낌들이 있었는데 약간 밑에서 올려다본 view로 해서 어, 메인 포인트에서 어, 밑에 이제 막는 면 들어가는 느낌으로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걸로 들어간 그림들이 뭐 요런 그림들, 그쵸? 뭐 요런 그림들, 요런 그림들, 뭐 이거 같은 경우 좀 다르게 그리긴 했는데 저거, 어, 저거 달팽이 그림, 뭐 그런 그림들이 대체적으로 요 패턴에 맞춰서 내가 지시하는 그림들은 이렇게 따라와야 돼, 화면이.
네네.
어, 그렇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만약 이제 거울이나 이런 거 나왔을 때는 뭐 연습을 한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밑에서 올려다본 view는 아니지만 가운데에서 양쪽으로 그 이렇게 분신처럼 나오는 느낌을 정확하게 표현, 표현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블랙 톤에 대한 어떤 그 뭐죠? 그 외곽의 톤 느낌은 사실상 뭐, 뭐 요 정도가 제일 마무리가 좋을 것 같긴 한데, 이렇게 뭐 배가 들어간다든지 뭐 최근에 그린 게 저거 꽃게, 음. 꽃게가 들어간다고 했을 때 부분적으로 이제 뒷부분의 블랙 톤이 어, 굉장히 좀 빠듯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좀 있잖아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헤어 롤이 이제 블랙이 세게 들어오긴 했는데 어, 이렇게 좀 그 뭐죠? 그러니까 외곽이 생각보다 좀 밝은 형태로 돼서 안쪽으로 좀 어두운 느낌으로 해가지고 형태가 좀 완벽하게 보여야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그쵸? 외곽 톤에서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느낌 자체가 이거하고 좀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참 내 생각에는 한, 한 두세 배 정도는 밝아져도 괜찮지 않을까. 이게 멀리서 보면 더 티가 많이 나거든. 그래서 더 밝은 상어로 가되 여기 뭐 블랙 부분 가운데 있는 부분은 좀 더 진하게, 어, 그러니까 뭐 이게 외곽으로 갈수록 조금 이렇게 좀 하얘지는 그런 느낌들이 조금 더 세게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 상대적으로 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뭐 배경이 좀 밝다 보니까 이거, 이거는 이제 그 버섯 같은 경우 의도적으로 어두운 톤으로 했는데 이런 거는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뭐 요거 그 라이터를 좀 잘 구하기 위해서 뒤에 있는 부분 블랙으로 쓴 거니까 그렇게 된 거는 괜찮은 것 같고요. 풍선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요거랑 요거랑 의도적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확실히 좀 메인 포인트에서 형 변화가 확실히 일어난 그림이 조금 더 눈에 띄다 보니까 아, 좀 아쉬워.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거를 그리라고 하기에는 좀, 좀 부담 요소가 있어서 밑에서 올려다본 view로 이브이로 하긴 할 것 같은데 조금 더 터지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이것도 잘 했거든. 잘 했는데 좀 아무래도 이제 이런 찢어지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확실하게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어, 어떤 톤 대비, 그러니까 조금 더 밝은 덩어리로 가야 되는지, 그 뒤에 부분에 어떤 그 연필 같은 거를 조금 더 세우든지 아니면 뒷부분에 블랙을 확실하게 만들어줘서 얘네들을 좀 밝게 칠하는 느낌으로 좀 가는 게 좋지 않을까. 예를 들면 이게 헤어 롤이나 이런 거는 이제 블랙 면의 형태가 정확하게 있는데 뒷부분에 이제 블랙으로 잡은 그 연필이 좀 애매하다는 거지, 지금 상황들이. 그런 거에 대한 것만 좀 잘 해서 꼬이, 꼬이지 않게 잘 그리면 될 것 같고, 이건 얘기했고, 요건 좋아요. 요거는 뭐 정확하게 이제 고무줄이나 이런 부분에서 이제 밝고 어둡고 틈 대비도 있고, 여기가 조금 더 밝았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뭐 관계가 좀 정확하다 보니까 뭐 이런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음, 그래도 뭐 달팽이도 좀 두 번 정도 그렸는데, 달팽이에서 이제 주제부에서 뭐 이렇게 좀 어, 도드라지는 그런 느낌들이나 묘사는 조금 더 잘해주고, 그 다음에 의도적으로 뭐 이렇게 물 같은 거나 이제 뭐 액 같은 거 흐르는 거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그리는 건 좋은데 이거 좀 지저분하게 미완성됐다 싶으면은 그건 과감하게 좀 빼는 게 나을 것 같고, 예, 요것도 요 그림하고 좀 비슷한 패턴인데 이건 좋아요. 이것도 비슷한 패턴인데 이거 잘했어요. 요거는 되게 잘했다고 얘기했거든. 어떤 그 소재에 대한 난이도도 되게 높고, 그다음에 나무 형태라든지 뭐 가위에 대한 대비, 그다음에 위에 천장에서의 어떤 블랙 이런 것도 잘 써서 요, 요 그림은 작년에도 좀 했지만 요거는 완성도가 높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것도 괜찮아요. 휴지 형태도 어, 올려서 본 걸로 해가지고 이 블랙도 잡고, 그다음에 형태에 대한 대비나 이런 부분들도 정확하게 잘 나와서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음, 나쁘지 않고 좋기 때문에 이런 뭐 이 정도 톤 느낌 나오면 되지 않을까 싶고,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지금 생각보다 되게 정리가 잘 돼 보이거든. 그러니까 뭐 포도랑 지금 취향이랑 뭐 이런 건데, 어, 이, 이 그림도 좀 기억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나쁘지 않아. 이건 나쁘지 않고, 요렇게 또 시험장에서 그리면은 굉장히 좀 돋보이는 그림 되지 않을까. 의도적으로 이제 블랙면 이렇게 써줬는데, 사실 이게 요거 의자 형태랑 똑같은 배치인데 이거 의자의 어떤 밑면이 블랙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의도적으로 이걸 바깥에 걸 블랙으로 뽑았던 케이스인데, 이런 것도 응용 차원에서는 그쵸? 음. 만약에 소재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런 형태가 나왔으면 좋, 좋았, 좋았을 것 같고, 어, 이거는 조금 아쉬워. 조금 불안불안한 그림이야. 이거 뭐 나쁘진 않은데 불안불안한 그림이라, 음.
모기향이 이거 말고 또 어떻게 그랬지? 저거지? 네. 음, 요거는 조금, 이건 어떻게 한다 그랬지? 전에? 마무리를? 그런 얘기 안 했었나?
그 불이랑 나비랑 따로여서 불이랑 나비를 조금.
풀에서 나비가 나오는 것처럼 했으면 좋겠다는 거랑.
어, 이, 이 뒤에 부분에 대한 부분은 괜찮은데 이 불에서 나비 나오는 이 주제부분이 이쪽에서 이게 이쪽에서 빠지는 게 아니고 이쪽에서 안쪽으로 해서 같이 빠지는 느낌으로 조금만 수정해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.
예.
뭐 레이아웃은 괜찮아요. 이거랑 이거랑 뭐 비슷한 느낌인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뒤에 부분이 이거는 이제 마무리 잘 했는데 이게 뭐 처음부터 딱 이렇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뭐 뒤에 이제 요런 거 하나 딱 넣는다, 넣는다든지 물 모양의 어떤 물방울이라든지 이제 요 앞에 부분 마무리한 거는 되게 좋았는데 뒤에 부분 공간 처리할 때 조금만 신경 써가지고 요런 식으로 조금만 정성을 조금 더 들여야 된다는 거죠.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뒷부분에 정성을 상당히 많이 들였으니까 좀 좋아 보이는데, 알았죠? 음, 그런 거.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떤 형태하고 형태하고 떨어지는 그 어떤 톤에 대한 대비를 형태를 뜨면서 꼭 생각을 해야 되고, 그다음에 주제부 사이즈가 생각보다 많이 작아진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미니가 어, 한 시간 단위로 내려놔서 형태에 대한 어떤 그 사이즈를 계속 좀 주기적으로 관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냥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얘기는 했는데 이십삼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어떤 손바닥 크기 정도의 포인트 구성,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 키웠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거 반 정도 그렸었는데 키우고 키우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넘어왔지만, 이렇게 뭐 동그란 형태가 있을 거고 이렇게 길쭉한 형태가 있을 텐데 그런 거는 이제 화면에 따라서 좀 다르니까 작다 싶으면 찔끔찔끔찔끔찔끔 키워가면서 이 형태랑 어떻게 보면 요 낫 형태가 좀 비슷한 케이스고 요거는 한 거의 두 배 정도 늘렸단 말이야. 네가 처음에 잡았던 사이즈보다. 그런 거는 좀 실기장에서 시험에서 나왔을 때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. 그쵸? 그 다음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밑에서 봤다는 느낌이 정확하게 좀 들어야 되니까 이런 거는 이제 앞에서 왔을 때는 굉장히 크게 크게 이제 묵직하게 나오고 올라갔을 때 좀 얇게 나오는 그런 느낌들을 정확하게 좀 잘 잡아주는 식으로 가면 좋겠고. 오케이? 요건 하지 마세요. 어, 요거는 뭐 됐고, 요것도 지금 새 사이즈가 좀 많이 변경이 됐어요. 조금 더 뭐 키우기 키우기 해가지고 조금 더 늘렸는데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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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키워가지고 살짝 뭐 요 정도도 괜찮긴 한 것 같아요. 지금 다시 보니까 뭐 주제가 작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. 그렇지만 어, 뭐 커서 나쁠 건 없다. 그러니까 작은 건 문제지만 요거 이상 작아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되게 잘 잡았는데 어, 아이디어는 약간 초반에는 요 패턴으로 생각하고 이 생, 생각을 하고, 그다음에 소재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도저히 그 패턴에 안 마, 안 넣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좀 생각을 해서 기존에 이제 뭐 했던 게 뭐, 뭐 이런, 이런 거, 이런 거라든지 저 꽃게라든지 뭐 저런 식으로 좀 변형을 했는데, 뭐 평면적으로 일 차원, 일, 일 번 생각하는 건 요거, 그다음에 두 번째 생각하는 거는 평면적인 형태로 좀 계산을 해서 들어가고, 세 번째로 안 되면은 그냥 원투 포인트로 가는 걸로. 그래가지고 어, 처음에는 요, 요 패턴 밑에서 내려다본 요 그림으로 일단 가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약간 평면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고, 아니면 세 번째는 요 평면적인 거나 이런 공간적인 거 형태 이렇게 보고 블랙 만들어내는 걸 열심히 했으니까, 그치? 이것도 평면적이잖아. 약간 이런 식으로 가고, 세 번째로 안 되면은 원투 포인트로 간다. 알죠? 그렇게 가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쏠리는 그 느낌의 어떤 소실점 부분이 굉장히 좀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이렇게 확 나온 느낌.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쏠려서, 쏠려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좀 선정리가 됐는데, 이건 선정리가 좀 안 된 느낌이 있으니까 이런 거는 선정리가 안 된 상황에서 채도를 그 명암을 넣어버리면 좀 안 이쁘죠. 아무래도 뭐 그런 거는 조금 더 정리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. 음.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하는 건데, 형태와 형태가 굉장히 딱 떨어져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소묘에서는 뭐 화이트 덩어리와 블랙 덩어리에 대한 어떤, 그 다음에 배경과 배경과 주제부, 그쵸? 그 다음에 아까 잘 보였던 게 뭐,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지. 여기 뭐 블랙이고 여기 화이트 덩어리, 이런 것도 이제 조금 가운데 부분이 더 진하게 들어가면서 싹 풀리는 느낌으로 이해했을 거야, 지금 무슨 말인지. 뭐 이런 식이죠. 그러니까 밝은 덩어리긴 하지만 조금 가운데 블랙 부분이 조금 더, 어, 해줘서 양쪽으로 이제 좀 밝은 느낌으로 가면 좋겠고, 이건 좋았어요. 정확하게 이제 블랙 덩어리, 화이트 덩어리가 딱 구분이 되기 때문에. 근데 주제부에서는 그 어떤 그 블랙과 화이트의 어떤 대비 요소를 굉장히 세게 써줘서 환하게 잘 보여야 되는 그것밖에 없으니까 소묘에서는 그거 일 차적 일 번은 이제 형태에 대한 크기, 그 다음에 배치 먼저 생각하고, 두 번째는 배치가 끝났고 묘사가 이제 형태가 어느 정도 됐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제 그 뭐냐, 이렇게 주제부에서 그 주제부와 그 다음에 주제부가 더 돋보일 수 있도록 그 블랙 덩어리와 화이트 덩어리의 대비를 확실하게 좀 보여주는 그런 쪽으로 가고, 이것도 사실 조금, 조금 뭐 괜찮긴 한데 좀 간당간당해. 그러니까 조금 더 안쪽으로 조금 더 밝은, 더 밝은 느낌이 조금 더 이렇게 안쪽으로 좀 먹어 들어가는 느낌. 저 꽃게는 괜찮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, 요거하고 꽃게하고 비교하면 꽃게는 어느 정도 이제 끝 라인이나 이런 거에서 화이트 라인이 이거보다 더 밝게 돼요. 한 요 정도까지는 좀 얘도 좀 밝게 하고 살짝 이렇게, 어, 안쪽으로 좀 빛이 좀 정확하게 들어온다는 느낌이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, 이것도 보면은 이거 앞덩어리에서는 좀 그 느낌을 빼긴 했는데 조금 더 안쪽으로 더 들어왔으면 좋겠다. 이게 잘못해버리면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, 그쵸? 그러니까 조금, 조금 더 안쪽으로 밝음을 더 빼줘서 확실하게, 어떻게 보면 뭐 약간 요런 느낌이지. 약간 요런 느낌인데 얘도 마찬가지고, 근데 얘도 좀 밝은 아웃라인이 너무 좀 짧다 보니까 그 라인으로 이제 떨어뜨리려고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스무스하게. 근데 어떻게 보면 요런, 요런 느낌이죠. 요런 느낌으로 좀 스무스하게 이게, 이게 밝게 됐다가 쓱 어두워지는 그런 느낌 있죠. 그라데이션 되면서 요거 괜찮아요. 요 느낌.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는 되게 많이 어둡지만 바깥으로 꺼지면서 되게 좀, 어? 밝은 덩어리로 빠지는 그런 느낌. 요것도 괜찮고 그런 식으로 갔으면 좋겠다. 최종적으로는 괜찮은 그림들은 요 그림, 요 그림, 요 그림, 그쵸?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, 선재 나왔을 때는 뭐 이런 식으로, 어?
그 최종적으로 괜찮은 거 한번 다시 집어주실래요?
음. 요것도 괜찮, 다 괜찮아요. 근데 좀 피해야 될 게 요거. 나머지는 뭐 그런, 이것도 형태 뒤에 부분 블랙 형태가 너무 좀 애매하다 보니까 바깥에 그 묘사한 부분이 안 보이잖아. 그 밝게 좀 쳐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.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대비가 확실하게 딱 되다 보니까 형태가 좀 잘 보이는데 그런 거. 이것도 잘했어요. 이것도 뭐 블랙 화이트 대비 정확하게 딱 되어 있으니까. 이 그림을 좀 많이 기억하고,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번째로는 어 뭐야 좀 평면적인 거나 이런 어? 변칙구도 조금 생각해 했던 거에서 좀 생각해보고, 그치? 그럼 세 번째 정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공간 내가지고 마무리하는 걸로. 그 다음에 마지막인데 이제 끝에, 끝에 이제 근경으로 배치하는 거에서 뭐 좀 크게 크게 배치해야 되면 좀 작게 들어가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하고, 알겠죠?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근경 배치를 안 하긴 했는데 뭐 상황이 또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꽃을 넣는다든지 뭐 이렇게 굳이 안 해도 되고 이렇게 좀 마무리가 확실히 될 것 같다. 어느 정도 블랙 양이 확보가 된다 그러면 이 방법도 나쁘지 않다. 이것도 뭐 따로 한 건 없는데, 그 다음에 이거 나, 마지막에 긋는 거 이거는 하지 말고, 어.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 하세요. 뭐 느낌 살짝 낼 거면은 해도 되는데 뭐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잔털 같이 이렇게 나오는 느낌으로 어, 끝정리만 좀 마무리하는 걸로.
그 말벌 그림도 있지 않나요?
어?
말벌 그림?
말벌,
근데 이건 그건 이거로 간 거라서.
아, 어차피 어차피 그것도 버려야 되나?
말벌은 안 돼. 말벌은 그걸로 하지 말고 요걸로 하라 그랬어 내가.
음.
말벌도. 잠깐만. 말벌이 어디?
말벌 그림이 있는데 이게, 이게 아무래도 이제 좀 임팩트가 약하니까 약간 밑에서 올려버려서 중앙으로 딱 쏘는 느낌으로 갔으면 좋겠어요. 이 그림이 요거 요거 파생된 그림인데 좀 약해요. 예. 그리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. 이거 정리하는데 시간이 안 돼. 요, 요런 느낌들이 훨씬 더 낫고, 그러니까 뭐 주전자나 이런 거를 뒤에 이렇게 크게 세워가지고 말벌이 뭐 밑에서 살짝 내려오는 느낌이라든지, 그치? 근경으로 되는 부분에 여기 뭐 주전자, 주전자 이제 이, 이런 식으로 주전자가 앞으로 이렇게 전진하는 느낌으로 좀 간다든지 몇 개 해서 딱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말벌 그리면 될 거예요. 나쁘진 않은데 이게 너무 뒤에 부분이 강조가 많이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
상어 느낌도 괜찮지 않을까? 그 주전자 통 안에서.
뭐 그래도 되고 주전자 안에서 뭐 이 말벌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. 음. 그런데 이제 뚜껑이 열려 있는 상황에서 그래야 되고 하다 보니까 요거 아이디어 스케치 좀 해봐야 되는데 요 그림도 나쁘진 않아요. 근데 view 잡기가 좀 쉽지 않기도 할 것 같고, 왜냐면 이거는 구멍이 좀 뚫려 있어가지고 좀 뭔가를 쑤셔 놓을 수도 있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이건 좀 너무 단조로워서 내가 볼 때는 안 될 것 같아.
음, 아, 그럼.
그러니까 공간 창출이 안 되기 때문에 단순해질 확률이 되게 높아요. 뭐 깰 수도 없잖아 그거를. 음.
음, 그쵸.
오케이? 끝! 잘 봐.